아름 아트 훈서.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밤에 눈이 왔나봐요. 풍경이 너무 이쁩니다. 일단 조식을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 조식 되게 괜찮은데요? 이만 원짜리 치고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풍족한 아침 식사하고 시라카와고로 향하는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 눈이 많이 와요. 진짜 오늘 시라카와고 가기 딱 좋은 날씨.
요, 요, 이것도 낭만이지.
그치? 시라카와고라고 약간 일본식
아, 소도시 삿포로?
어, 소도시 삿포로? 이 느낌인데 옛날 느낌 나는 이누야샤 마을 느낌의 그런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카야마에서 시라카와고 가는 버스 티켓이에요.
이거 히다지 패스 구매하면은 그 교환권 주는데 그걸로 버스 정류장에서 교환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 도로에서 눈이 오니까 물이 와, 그 뭐야, 물이 나와요.
오, 맞아.
보일지 모르겠는데 물 나옵니다, 이렇게.
왕복 티켓을 주는데 시간이 안 써있는 티켓을 주더라고.
음,
그래서 그냥 타면 되는 것 같아.
오케이.
그리고 우리나라처럼 버스 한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있는 사람 다 태워줘.
어. 아, 있는 사람 다 세워줍니다.
차가 계속 와.
음, 버스가 엄청 많아요, 그 시간대. 겨울에 왔더니 옷이 두꺼워서 자리가 많이 좁습니다. 성인 두 명 패딩 입고 앉았는데 팔짱 껴야 돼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한 1시간 정도 타나요?
네, 한 시간 정도 가고
음.
여긴 가는 방법이 버스밖에 없어요.
음. 이제 출발합니다. 고고. 시라카와고에 도착했습니다. 눈이 삼십 센티미터 쌓였대요. 우리 여기서 나갈 수 있겠지? 눈이 진짜 많이 와요. 어떻게 할까요?
견뎌야 돼요. 이것도 감성이죠.
오늘 고데기의 효과가.
고데기는 풀려도 됩니다. 다만 산발 그 뭐야 이렇게 실내 팔레 되는 게 싫어서 그런 거예요.
오, 왕비듬.
왕, 왕비듬?
<laughs> 아, 진짜 이쁘다, 마을. 여러분, 진짜 이뻐요. 진짜 이게 장난 아니에요. 역시 시라카와고는 겨울에 와야 된다. 이 겨울에 진짜 환상적이네요.
안 가봤지만
그리고 연인이랑 눈 올 때 꼭 오세요. 다정해질 수 있습니다. 우산이 비싸거든요.
두 개.
<laughs> 오천 원.
얼마야? 에헤?
우리 점심은 여기서 먹나?
음, 그것도 우리 선택이야.
일단 돌아다녀 보다가 먹을 때 있으면 들어가 보자.
여기는 가쇼츠쿨이라는 곳에 가는 길인데요.
어, 아 대박.
이 다리를 건너가야 돼요.
아, 이런 다리를 건넙니다. 와, 진짜 대박. 나무가 진짜 이쁘네요.
들어갑니다.
나 오후 네 시까지밖에 입장이 안 돼요.
와.
일단 제가 앞으로 갈게요.
네.
여기가 집을, 옛날 집을 약간 보존하고 있는 마을?
음.
진짜 이누야샤 마을 같아.
<laughs> 여보, 길 막혔다.
응? 안 돼. 아쉽다.
응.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다시 돌아서 다른 데 구경하자.
응. 우리는 긍정 긍정 커플이니까 볼 거 많아요?
별거 많아요?
시간도 많고. <laughs>
와, 한 시까지니까 밥이나 먹을까, 일단?
밥 먹을까요? 아름 하트 훈서.
성장 포인트는 집이랑 똑같이 만들은 거야, 일부러.
자, 눈이 엄청 오는 관계로 어디 못 돌아다니긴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죠?
네. 진짜 머리랑 다 젖어가지고 난리 나긴 했는데, 그래도, 음.
너무 재밌어. 이런 걸 또 언제 경험해.
음.
와. 시라카와고에서 다카야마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좀 많이 여기서 있을까 싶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그래서 집 가서 갈아입고 다시 다카야마에서 보겠습니다.
발시려.
다카야마 와서 마메텐쿠 라멘집 왔습니다. 지금 점심때도 아닌데 다 사람이 꽉, 꽉 찼어요. 저희는 다 추가된 거에 이거죠. 다 추가된 거에 밥에 교자 이렇게 먹을 겁니다. 우리 못 먹어서 야였다.
어? 이거 편집되나?
<laughs>
그러기엔 달덩인데, 지금?
그래서 지금 이거 먹고 좀 구경하다가 그 숙소 들어가서 온천 한번 빡 즐기고
그것도 먹을 거잖아. 히다규 초밥?
그거 먹고 이제 들어가서 온천하고 나와서 소고기 구워 먹고 야끼니쿠죠. 그렇게 해서 오늘을 끝내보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가서 음식 한번 찍어 볼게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우리 거 나옵니다. 음.
대박입니다, 여러분. 제대로 된 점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먹어볼까요?
음,
아,
맛있다.
아, 면발이 되게 한국 라면 같이 그런 면발이야. 음, 음,
어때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저는 다 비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진짜. 진짜 맥주 먹기도 전에 다 비웠어요. 바로 옆에 있는 소고기 초밥집. 저희가 시킨 건 천 엔짜리 하나입니다. 소고기 초밥이 나왔습니다. 오, 그렇게
여보 먹어 먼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이 차전.
고로케. 고로케 맛있네.
음, 바삭해서.
일단 숙소 들어가서 온천 즐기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온천이죠?
오늘은 퍼블릭 온천이라고 대중목욕탕 같은 온천이에요. 오늘 아, 오늘 아침에 한번 가봤는데 진짜 좋아요.
아침에 갔어요.
바깥이 뻥 뚫려있는 노천탕도 있고, 일단 거기서 몸 좀 녹이고 쉬고 다음 저녁에 와규 먹을 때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응. 안녕.
이거 반말이요, 존댓말이요.
미안.
소고기 먹으러 갑니다. 어, 옆에 사람들이 없는 거 보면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요?
일단 여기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소고기 집이고요. 어, 오픈런을 사람들이 하던데 지금은 약간 사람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식이 다 팔렸다네요. 저희가 어제 봐놓은 와규집이 있거든요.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안녕.
안녕.
일단 여러분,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인 세트 가격이 조금 있네요. 좀 비싸요. 이 인 가격 최고급으로 먹으면 이만 오천팔백오십 엔, 그러니까 한 이십오만 원. 근데 이왕 온 거 최고급으로 먹고 싶어서 시켰습니다. 자, 일단 오늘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고기가 나왔는데 양이 적, 적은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가 먹기엔 양이 너무 적고, 일단은 뭐부터 굽냐? 제일, 제일 육고기 많은 거, 이거부터 한 점 구워볼게요.
이거? 나도 꼬아?
어. 자, 이 소리.
하나, 둘, 셋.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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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
원래 안 나는 건가?
어, 원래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네, 맛있게 보이긴 하다.
응.
맛에 과연 그게 있을 것인가?
하나, 둘, 셋.
와, 진짜. 소금만 찍어서. 와, 내가 최근에 먹어본 소고기 중에 탑 원이야.
응.
진짜 맛있다.
응.
와, 비싼 값 하네. 이러면 가격이 이해가 되지.
엄청 도톰한데?
자, 딱 얹어서. 맛있어? 최고?
대박. 완전 부드러워.
눈, 눈, 입, 팔. 팔. 다리? 오케이.
눈썹.
<laughs> 짠.
짠.
자, 이제 다 구워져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짠. 저는 미디움 레어를 제일 좋아해가지고 일단은 여기에는 고추냉이
나는,
쓱 얹어서 이렇게.
난 소금.
음,
난 소금이야.
너무 부드러워. 어떠십니까?
둘 다 엄청 부드러워.
그리고 육즙이.
응.
자, 그 다음 먹을 거는 이 부위입니다. 이거 이 부위도 장난 아닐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는데 완벽하게 미디움 레어로 익었죠? 와, 미쳤어.
매웠어.
진짜 미쳤어 이거.
음! 딱 이거 두 개 사이다.
어?
이거 둘 사이 식감이야.
아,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부위, 제일 기름이 많은 부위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부터 이 순으로 먹을 겁니다. 일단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혀 시켰어요. 오케이. 일단 다 익히고 한번. 와, 근데 진짜 잘 구웠다.
응.
일단은 살코기부터. 음,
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배부른데?
그지?
어, 육즙 떨어지는 거 봐. 오, good good.
어때?
미쳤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뭔데?
소혀가 나왔습니다. 소혀가 약간 별미예요. 이거 한 번 빠지면 못 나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한 입에. 음, 이 맛이지. 아, 별미. 고기를 열심히 굽는 우리의 여자친구. 열심히 맛있게 구워주세요.
네.
그 전에 한 잔. 짠.
짠. 하나, 둘, 셋.
이제 숙소에 들어와서 간단히 캔맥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내일은 일어나서 조금 늦게 일어나서 버스 시간 맞춰서 벤또 사고 나고야로 여정을 떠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안녕. 오늘 하루 어땠나요?
일기 쓰는 중이에요. 오늘 좋았어요. 눈도 많이 왔고.
음.
근데 사실 삿포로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사실 당황한 건 아닌데 어, 관광지 다 못 보겠는데 싶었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아름, 아트, 훈서.